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아이, 이게 누구야? 이거 못 알아보겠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 우리 만화방에서 배출한 최고의 만화가 활동명 양아치.
<laughs> 양측인데요.
아, 양치기야?
네.
이름을 왜 이렇게 헷갈리게 줬어? 어, 어쩐 일이야?
아, 그냥 아이디어도 안 떠오르고 간만에 초심이나 찾을 겸 왔습니다.
그렇지. 그럴 때는 또 다른 분들 작품도 좀 보고 그러면서 그러면은 뭐 영감도 떠오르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 잘 왔네. 앉아 앉아.
네.
야, 잘생겨졌어. 메타 갔다 오더니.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왔어. 역시 오늘도 왔네. 우리 만화방에서 배출할 최고의 예비 만화가 털보.
아유, 쑥스럽습니다.
아이, 뭐 쑥스러워. 오늘 잘 왔어.
왜요?
오늘 진짜 만화가가 왔잖아.
어, 누구신데?
너 이런 그림 본 적 있지?
어, 이거 알죠? 이거 유명하잖아요.
이거 그린 사람이잖아.
와, 대박. 어, 이분이, 이분이에요?
그래, 저 사람이 양아치.
양치길걸요.
아, 맞다, 양치기라 그랬다. 이름을 왜 이렇게 헷갈리게 지어놨어. 내가 이따가 눈치 봐가지고 소개해줄게.
어, 진짜요? 어, 그럼 너무 감사하죠.
아이, 그럼. 그래가지고 프로의 어떤 노하우도 좀 받고 만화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 꿀팁도 좀 받고 그러면 좋지.
어, 어, 그럼 너무 감사하죠.
산주 있어.
아, 예. 와, 내가 여기서 양아치를 보다니. 아니, 양치기.
비주얼은 좋아.
아, 또 무한성을 봤더니 귀칼을 다시 정주행하고 싶네. 귀칼 최고의 명작이지. 귀칼 하니까 칼국수가 먹고 싶네. 그 만화방에 칼국수가 없으니까 참치 참치 마요? 저, 사장님, 저기 참치 마요 하나만 주시겠어요?
어? 아, 오늘 참치 다 떨어졌는데 스팸 마요로 해줄까?
어, 그것도 좋죠. 예, 좋습니다.
아, 오케이.
근데 그 칼국수는 없죠?
귀칼이나 봐.
예.
자, 나왔습니다.
어, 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저 스팸 마요만 시켰는데.
아이, 어차피 이따가 더 시킬 거잖아.
그렇게는 하죠. 예.
내가 날마다 오니까 고마워서 서비스 준 거야.
어, 서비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오, 스팸 마요. 야르. 와, 최고.
와. 라면도 야르. 음. 와. 어. 아, 근데 이게 더 재밌다.
졸라 맛있게 드시네.
어, 계란을 반숙으로?
치킨. 음. 사장님, 죄송한데 저 저분이 드시는 그 음식 메뉴 저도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책 보면서 뭐 원래 안 먹지 않아?
네. 저분이 너무 맛있게 드셔갖고 갑자기 배가 고파지네요.
아 근데 제 꿈이 만화가래.
네. 음.
열정도 넘쳐. 우리 만화방에 날마다 와.
음.
이, 쟤 생긴 것도 약간 만화가 같이 생기지 않았어?
와, 잘 먹었다.
넓어.
이리 와봐, 소개해줄게.
오, 진짜. 아, 안녕하십니까. 팬입니다.
만화가가 꿈이시라.
아, 예.
아, 이게 쉬운 길이 아닌데.
아, 예. 저 알고는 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만화 보는 거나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이, 뭐 이참에 후배가 될 수도 있고 선배 만화가로서 뭐 만화 어떻게 그리는지 좀 보여주기도 하고 알려주기도 하면 좋지. 나도 궁금하더라고.
안 그래도 제가 아까 너무 감명받아서 좀 그려봤습니다.
우와. 야, 털보. 그걸 어떻게 그리는 거야, 그거를?
음, 아, 직접 보니까 털을 좀 더 그려야 해요. 가까이서 보니까 좀 주름이 있으신 것 같아서 주름을 좀 더 그릴게요.
우와, 어, 똑같네. 똑같아.
아, 이렇게 러프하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와.
오, 야르.
야, 털보.
예.
실력 한번 보여줘.
아, 제가, 제가요?
아이, 뭐.
아, 아, 쑥스럽습니다.
아이, 아이, 괜찮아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래, 기회지.
아, 그러면, 아, 부족하지만. 와, 저, 하려니까 쑥, 쑥스럽습니다. 아, 아, 떨려가지고.
아, 디테일 좋다, 디테일. 오케이.
양치기, 얘 실력 어떤 것 같아?
실력이 양아치인데요.
어, 구름 이거 다 그렸죠?
뻔뻔하네.